헬 게이트를 여는 경우는 이차 함수니까 에프엑스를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라고 놓고 풀어야지. 그러는 순간 망해요. 헬 게이트입니다. 이게 막 뭐 속삭이고 있는 것 같지 않냐? 비슷한 게 되게 많아 보이지 않아? 일에서부터 이까지, 일에서부터 이까지, 묻는 것도 일에서부터 이까지? 어, 잘 지우고 있죠? 그래요? <laughs> 그러면 얘가 어, 일에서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구하라는 소리는 integral 일에서부터 이까지 에프티의 디티를 구하라는 소리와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윗끝 아래끝이 똑같으니까. 됐죠? 그리고 정적분의 결과는 실수값을 갖는다 했잖아요. 때에 따라서는 k를 놓고 풀어도 되는 거예요. 따라해봐. 치환해도 좋다.
시간에도
음, 그래요. 여기 있는 얘를요 k 정도로 치환을 합시다. 이렇게. k는 실수야. 자, 에프엑스를 쓰죠. 에프엑스가 칠분의 십이 x의 제곱 빼기 얘를 k로 놓고 푸는 거잖니? 이케이의 x 더하기 얘는 또 k예요. k의 제곱이래요. 에프엑스가 이랬대. 근데 잘 봐. 정석 문제 풀다가 이제 어, 어머 깜짝이야 이럴 수도 있어요. 잘 봐요. 에프엑스가 얘래거든? 근데 우리가 k로 놓은 게 뭐냐면 얘를 k로 놨어요. 왠지 느낌이 적분 한번 더 해야 될 것 같지 않아요? 이래야 dx, 아이 참 칸이 없네. 얘가 적분기호를 붙이는 순간 이게 이제 항등식일 거니까 적분기호를 붙이는 순간 얘가 뭐로 바뀌어요? k로 바뀌는 거잖아. 이렇게 다시 태어나잖아. k가 다시 재생산이 되는 거잖아. 오른쪽에 있는 것을 구하러 가요. 왜냐면 우리 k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 k를 구해야 되잖아요. 구해야 되는 거니까 얘를 k로 쓰시고 그 다음에 적분하러 가야죠. 어우, 아이고 어머니, 아이고 아이고 어머니 하러 가요. 차수를 하나 높였죠. 그 뒤도 나눴죠. 그럼 칠분의 사의 x의 세제곱 빼기 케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상수 적분하면 적분변수 붙이기로 했죠. 케이제곱의 x 오씨 일에서부터 이까지 이렇게 순, 순박하게 따로따로 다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합시다. 자, 이 집어넣은 것에 일 집어넣은 거 뺄 거예요. 전부 다 이 집어넣고 빼기 전부 다 일 집어넣고 그렇게 해도 좋고, 아니면 따로따로 봐. 여기다 이 집어넣은 거에서 일 집어넣은 거 빼야지, 이런 식으로 봐. 됐죠? 칠분의 사에다가 합니다. 이의 세제곱 팔, 거기다가 일의 세제곱을 뺐어요. 그럼 칠이죠?
된 거죠? 빼기 k. 그 다음에 이의 제곱 사예요. 거기서 일을 뺐어요. 삼. 도대체 이거 또 어느 수학 표현이야 이거. 가 k제곱에다가 이를 집어넣은 거 일 집어넣은 거 뺐죠? 그러면 이제 일 이렇게 되는 거죠. 됐죠? 오케이. 지워. 사 빼기 삼 케이 더하기 k의 제곱. 그게 k래. 알았어. 이인가 봐. k제곱 빼기 사 케이 더하기 사가 아까 누가 질문한 거 이게 있었던 것 같은데 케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어, 헛소리니까 세 개 듣지 마세요. k는 이. 됐죠? k가 이니까 그래 너 이인가 봐. 네가 이니까 결과는 이십입니다. 라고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정적분의 결과를 변수로 치환을 해서 문제를 푸는 경우 다시 한번 적분을 해서 걔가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을 거야. 됐죠? 오케이. 넘어갑시다. 기분이 안 좋은 게 나왔죠? 팔 번 integral 영에서부터 이까지 x에 x 빼기 일. 아이 뭐 절대값 뭐 하면 되죠 뭐. 자, 공부를 좀 더 해보면요, 얘가 넓이 구하는 거거든요 결국은. 그래서 조금 편하게 계산할 수도 있는데 뭐 그래도 불편해요. 일단 해보죠. 이게 절대값 안에 있는 이 함수는 요게 양수인지 음수인지에 따라서 양수라면 그냥 기어 나올 것이고 음수라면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얘가 영 되게 하는 그 시점이 x는 영이랑 x는 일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러면 항상 정적분은 징검다리를 놔도 괜찮은 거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두 개를 나눠서 생각해야 될 것 같아. 영에서부터 일까지 하나 볼 거고, 더하기 일에서부터 이까지 하나 볼 거고, 여기까지 왔겠죠? 영에서부터 일까지라는 소리는 이거 우리 x좌표가 영에서부터 일까지밖에 안 된다는 소리야. x값이 영에서 일까지 왔다리 갔다리 하겠대. 한 이분의 일 정도 때려 넣으세요. 양수, 음수니까 음수지? 그죠? 음수일 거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 돼. 이렇게. 그 다음에 일 점 오 정도 집어넣어 보세요. 그러면 양수, 양수잖아요. 둘 다 양수니까 그대로 기어 나오셔야죠. 이거를 적분하라는 얘기와 마찬가지인 것 같아. 그러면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얘는 조금 뭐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는 놈. 일에서부터 이까지 곱적분 없다 그랬어요. 전개하십시오. 미적분 일에서는 가요. 얘는 어, 마이너스 삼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할 테고 영은 집어넣을 필요 없습니다. 더하기 얘는 아이씨 따로 계산하자. 너, 너 일로 와.
어, 삼분의 일 x의 세제곱, 차수를 하나 높이고 그 지수로 나누고 있습니다. 차수를 하나 높이고 그 지수로 나누고 있어요. 일, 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집어넣은 것에 일 집어넣은 거 빼러 갈 거야. 그럼 삼분의 일에다가 곱하기 이 집어넣으면 팔, 일 집어넣으면 일, 칠이죠. 이렇게 되고 빼기 이분의 일에다가 이의 제곱, 어, 이의 제곱에서 일의 제곱을 빼요. 사 빼기 일이니까 삼이죠. 이렇게 되겠네. 기분 안 좋아. 봐. 마이너스 삼분의 일, 삼분의 칠이니까 삼분의 육, 이가 되고 그 다음에 이분의 일 빼기 이분의 삼 빼기 일, 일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근데 된 거죠? 그렇게 하시면 돼요. 아, 참고로 많이 더러울 수 있어요. 적분을 이제 하다 보면 많이 더러울 수 있고요. 그래도 미적분 원 적분을 해볼만 해요. 미적분 이의 적분은 아주 많이 더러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계산이 더럽더라도 꾹 참고 하십시오. 틀리러 가요. 구 번. 그래, 구 번까지만 하지 뭐. 절대값입니다. 느낌 오죠? 징검다리 타겠죠? 징검다리 어디로 탈래? 어, 일. 그걸로 타면 돼. 잘했어요. 영에서부터 일까지 이거 dx 하러 갈 거고, 그 다음에 일에서부터 이까지 dx 하러 갈 거고, 영에서부터 일까지는 양수냐 음수냐? 음수죠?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요. 일에서부터 이까지는 양수가 되는 거니까 x제곱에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됐겠죠? 또 계산하러 가. integral 영에서부터 일까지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dx가 되고, 아, 그냥 써야겠네. x세제곱 빼기 x제곱에 dx가 되고, 얘는 편해요. 얘만 편해요. 마이너스 사분의 일 더하기 차수 하나 높이고 그 지수 나누는 거야. 삼분의 일 됐죠? 얘만 편해요. 시장 해. 얘는 사분의 일 x의 네 제곱 빼기 삼분의 일에 x의 세제곱 차수 하나 높이고 그 지수 나누고 있어요. 일, 이 집어넣으러 간 거죠. 하자. 사분의 일에다가 이의 네 제곱 십육에서 일의 네 제곱 일을 뺐어요. 십오.
빼기 삼분의 일에다가 이의 세제곱 팔, 일 빼러 갔죠? 팔 빼기 일이니까 칠. 이게 됐네요. 이래놓고 전후를 보러 갑시다. 아이고 진짜. 너랑 너랑 해보면 사분의 십사, 이분의 칠. 그 다음에 너랑 너랑 해보면 마이너스 삼분의 육이니까 마이너스 이, 이분의 삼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네. 된 거예요? 음. 의미 봅시다. 아마 그 극대화 극소, 최대화 최소 이런 거 풀 때 연습 문제에서 절대값 있는 걸 몇, 몇 개 봤을걸요? 몇 개 봤을 거예요. 그리러 가보죠. 너. 얘는 삼 차 함수인데 어, 영에서 중근을 갖고 일에서 한 실근을 갖는 거니까 여기 일이 있고요. 여기 영이 있을 거예요. 삼 차 함수를 그리러 가는데 일단 절대값 안에 거 그리는 거야. 이렇게 갔다가 영에서 중근이니까 반사. 이렇게 왔겠죠. 그릴 수 있어요? 그래. 절대값을 뿌리라는 소리는 이거 그리러 가는 거야 지금. 에프엑스 절대값에 x제곱 x 빼기 일 우씨 너를 하래요. 밑에 있는 거 들어서 올려야 되잖아. 들어 올리자. 야, 야, 이렇게 왔겠죠. 그러면 영에서부터 이까지래요. 영에서부터 이까지. 이는 이 정도 있겠지 뭐. 이거를 하라는 소리야. 보이세요? 이거를 구해보라는 소리예요. 절대값이 붙었기 때문에 항상 양수가 나올 것 같고요. 됐죠? 근데 이거의 의미가 뭐냐면 영에서부터 이까지 정적분을 하잖니? 여기는 음수가 나오고 여기는 양수가 나올 거 아니겠니? 그쵸? 근데 절대값을 적분하는 소리는 전부 다 얘를 양수로 바꿔치기 하라는 소리죠? 그럼 결국 영에서부터 이까지 이 그래프가 둘러싸인 부분에 넓이 구하는 거와 마찬가지야. 다시 얘가 절대값 함수를 적분하라고 했잖아요. 지금 이런 게 지금 계속 왜 나오냐면 뒤쪽에 넓이를 구할 때 계속 써먹을 예정이거든요. 써먹을 예정인데 영에서부터 이까지 이 함수를 적분하게 되면 여기는 음수가 나오고 이쪽은 양수가 나올 거 아니겠니? 근데 원하는 게 뭐냐면 x축이랑 그래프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고 싶대요. 그럼 얘는 넓이 그냥 그대로 쓰면 되잖아. 얘는 넓이를 쓸 수가 없잖아. 얘는 양수로 바꿔치기 하고 싶잖아. 그러려고 절대값 때린 거라고. 여기서 절대값을 때리면 양수인 상황은 그대로 갈 텐데 음수인 상황만 바꿔치기가 돼서 이쪽 양수로 바뀌는 거 아니냐. 결국 넓이 구하는 거와 마찬가지잖아. 해서 이런 이론이 이제 발생이 돼요. A에서부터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이게 있는데 곡선과 X축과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고 싶잖니? 그러면 아 이렇게 하면 넓이가 나오겠구나. 그렇게 나중에 배우게 되는 거예요. 이해됐죠? 그래서 계속 절대값이 붙은 것에